귀찮은 당신을 위한 지식한스푼, 귀찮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지식을 한 스푼씩 떠먹여 드리고자 모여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히키입니다.
조프로입니다.
윤 원장입니다.
조집사입니다.
윤 반장님 댓글 하나 볼까요?
네, 오디오 클립에 우리가 제가 했던 권리금 판례 관련 에피가 네이버 메인 화면에 한번 걸렸잖아요.
걸렸죠.
그랬더니 댓글이 엄청 많이 있는데 <laughs> 내가 몇 개만 읽어드릴게요.
네.
공산화가 시작된 거다. <laughs> 우레 폭풍님.
<laughs> 공산화가 시작되었다.
네, 그리고 오버워치님, 문재인은 공산화를 만들 것이다. 제 가시 없어지고 나라 것으로 뺏는 것이다. 문 지지하는 분들 공산주의 평화통일하고 싶냐 아이고.
아이고.
진짜 공산이라는 단어 참 평소에 안 쓰는데 댓글에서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그러니까 <laughs> 주피터님, 그래서 임대료를 올려야 하는 거야. 임대료를 안 올리면 세입자가 권리금으로 수익을 모두 먹거든. 뭐 이런 등등의, 상큼한 서가님, 뭐 이런 미친 법이 다 있을까. <laughs> 정말 나라가 망가져 가는구나. 뭐 이런 <laughs> 댓글이 정말 많았는데
아, 굉장히 부정적인 댓글들이 많았네요.
근데 본인들이 건물주이실 수 있죠.
인가 봐요. 네, 인가 봐. 이렇게 건물주를 많나?
윤물주 어떻습니까?
나는 내가 유물주지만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laughs>
<laughs> 아니 그리고
네. 실제로 권리금은 집주인을 뗀 그 세입자들끼리의 이슈라고 보기 때문에
그건 맞죠. 예, 그건 맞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권리금 1억 5천 하고 들어갔는데 건물주가 나가라면 나가란 거냐. 아무것도 못 하고 그거는 사실 생각해 보셔야 돼요. 네, 그게 예, 맞는 건지.
악용할 여지가 있다.
예.
그렇네요.
예, 뭐 공산화가 아니고 그리고 이제 제가 한 얘기만 해서 그랬는데 그 임대차 상가 임대차 건물 보호법을 보면 그 임대인이 권리금을 안 줄 수 있는 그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예, 그러니까 무조건 줘야 되는 게 아니야. 예.
그리고 이게 왜 문재인 대통령으로 오는 건지.
왜 가는지는 모르겠. <laughs>
삼권 분립이라는 게 되게
저도. <laughs>
참고로 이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권리금 얘기가 들어온 거는 박근혜 때예요.
어려운 얘기다. 맞습니다.
<laughs> 예.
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도 상관없죠. 삼권분립. 네, 어쨌든 저희가 네, 대법원 판례 시리즈 어쨌든 반응이 있는 건 좋은 거죠.
예.
사람들이 여러 의견을 게재하는 건 좋습니다.
좋은 거죠. 근데 하여튼 판례를 너무 단편적으로 받아들이지 마시고. 네.
네. 댓글 감사드립니다. 저희 네이버 오디오클립 팟빵 그리고 제 인스타까지 많이 찾아주셔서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오늘은 오랜만에 우리 요즘 그 한 댓글에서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전성기? 전성기라고 했나요? 물이 올랐나?
상한가? 상한가?
상한가? 이런 화려한 수식어에 빛나는 우리 조집사께서 준비해 주신 시간입니다.
네, 상한가 조집사, 전성기 조집사가 준비한 오늘의 주제는 저는 그 남돈어버 시리즈를 준비해봤어요.
네.
미래의 단백질.
단백질, 미래 단백질?
미래 단백질 바로 비욘드 미트라는 회사를 데리고 왔습니다.
아, 이거 나 본 것 같다.
저는 처음 봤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이것도 크기가 상당합니다.
네.
네. 비욘드 미트라는 거는 이제 이름에서만 들어도 느낌이 오지 않아요? 고기를 넘어서.
고기 그 너머에 있어서 뭐 이런 거.
그 너머. 고기 그 너머. 그래서 바로 그 약간 대체육을 만드는 브랜드예요.
네.
비욘드 미트는 2009년에 에선 브라운이 그 로스앤젤레스에서 설립을 했고요. 그 제품 출시는 2013년에 출시가 됐어요. 그래서 총 4년의 준비 기간이 있었던 거죠.
아, 개발만 4년.
4년
그
투자 많이 받았나 보네.
동안 어떻게
어마어마한 기업이네.
네, 그래.
버텼지?
근데 이 회사가 이제 뜨게 된 게 처음에는 대체 치킨을 만들었어요. 대체 치킨육을 만들었는데 닭고기.
대체 치킨 뭔지 알 것 같아요. 제가 그 편의점에서 가끔 치킨을 먹는데 닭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이거 대체 치킨이 아닐까.
참새나 비둘기 아닙니까? <laughs> 도시괴담.
이렇게 편의점 옆에 이렇게 치킨 이렇게 통에다 넣고 파는 거 있잖아요. 소세지랑 같이. 나는 걔를 먹을 때마다 이렇게 생길 수가 있나?
아니 그래서
비둘기다 그건. <laughs>
치킨, 내가 아는 치킨이 아닌데?
맞아. <laughs>
처음에는 닭고기 대체품을 만들었다가 호응을 잘 얻지 못했어요.
아.
근데 이 비욘드 미트가 언제부터 호응을 얻었냐?
그치.
그래서 닭고기는 아닌데? 해서 넘어간 게 뭐냐? 햄버거 패티로 넘어간 거예요.
아.
왜냐면은 사실 다른
묻히니까 양념에 묻혀서.
맞아.
대체육은 형태가 있어야 되는데 햄버거 패티는 다진 육을 원래 그냥 동그랗게 뭉쳐놓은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거잖아요. 그래서 형태상으로도 그렇고 그 식감상 그리고 향에서도 방금 조프로가 정확하게 지적한 건데 생고기가 아니잖아요. 패티는 어느 정도 양념이 있어도 상관이 없잖아요.
맞아, 상관없지.
왜냐면 햄버거 안에 같이 들어가는 거니까.
그래서 불고기 소스 같은 걸 뿌리는구나.
묻어가겠다는 거지.
네, 왜냐면은
아.
아.
대체육의 특성상 고기가 아니라
불고기 소스는 우리나라 거니까 없겠지.
<laughs>
네,
아, 미국에도 불고기 버거가 있습니까?
<laughs> A1 스테이크 소스 이런 거 뿌리지 않을까?
네.
생고기가 아니라 콩이나 뭐 이런 대체품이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 비린 맛이 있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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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비려요.
그 비릿한 맛을 숨기기 위해서 뭔가 향이나 이런 거를 첨가해야 되니까 사실 패티가 제일 좋았던 거죠.
음. 음.
그래서 그 패티로 히트를 친 거야.
좋은 전략이네요.
아.
그래서 이게 입소문이 터지면서 외형이 급속하게 커졌어요. 그래서 이 처음 브라운 창업자 자체는 이 사회 문제에 되게 관심이 많았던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대학 시절에서도 그 기후변화가 몰고 올 재앙을 걱정해서 이 첫 직장으로 연료 전지를 만드는 빌라드 파워 시스템에 들어갔던 거예요.
음. 음.
네.
어?
뭐 입사했다고요?
예.
네.
그래서 여기서 근무를 하다가 이제 동물복지랑 환경 그리고 천연자원 이쪽으로 이제 뻗치게 되면서 아, 우리는 단순히 그냥 채식주의자를 위한 이런 회사가 아니다.
음.
우리는 이 그 환경을 걱정해서 대체육을 만드는 거다.
환경을 걱정한다. 아, 탄소 배출.
왜냐면은 고기를 먹기 위해서는
아, 맞아. 그 얘기가 있어요.
소 키우는데
예, 소를 키우는데 되게 많이 들잖아요.
물이 많이 든다고.
물?
어.
똥을 많이 써서.
물도 많이, 하여튼 환경오염이 많대요. 예.
네, 되게 그 탄소
예.
물!
배출이나 이런 게 되게 많다고 들었어요.
음.
물 수소차 굴려가지고 물 가져다가 <laughs> 여기에
<laughs> 그러니까 왜 물이 많이 드냐면은 봐봐요. 소가 물을 먹진 않지만 물을 많이 먹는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 소가 여물을 먹으려면 그 여물을 또 물로 식물을 키워야 되잖아요.
키워야 되니까.
사려 사려.
예. 그리고 이제 소의 배설물이나 이런 걸 처리하려면 또 다량의 물이 들어가고 그래서 물이 식물에 비해서 엄청 많이 들어간다고 알고 있어요.
그거 플러스 그 소가 끼는 방구.
예. 예. 아, 그 탄소 오존층 파괴.
거기서 예, 오존층 파괴.
<laughs>
<laughs> 그게 엄청나대요.
아, 진짜야 이거 진짜.
이거 진지하게 13% 정도가 그 소들 방구.
진짜야. 어, 진짜. 어, 진짜라 이건.
아우, 깜짝이야.
그래서
<laughs>
엄청나네.
우리는 단순히 채식주의자를 위한 회사가 아니다.
음.
아.
나는 이 사회 문제 그리고 환경을 걱정해서 이 회사를 설립을 했고 우리는 미래 단백질을 만드는 것이 목표다.
음.
라는 이제 창업 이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처음에 엄청 이제 요즘에 우리나라와 전 세계적으로 밀레니얼 세대들이 많아지면서 채식주의자도 많이 늘었어요.
음.
그러면서 이제 많이 커졌는데 2019년 5월에 나스닥에 상장을 했어요. 그때 상장가가 25달러였어요.
오케이. 네.
근데 최근에 8월, 따끈따끈하죠?
네.
올해 8월에 다시 한번 주식을 방출했는데 방출!
방출했다고요?
대방출!
<laughs> 주식을 방출했다고요?
방출했습니다. 근데 그때 주식 가격이 얼마 올랐을까요? 처음에 25달러였어요.
아, 근데 주식을 어떻게 방출할 수, 이미 상장됐는데 방출을 어떻게 해?
아, 그러니까 이거는 유통업계에서 사용하는 용어야.
<laughs> 아니.
창고 대방출.
추가로 더 했다는 거지.
<laughs> 발행.
아, 자.
발행했다는 거지.
얼마입니까?
얼마예요?
50불이었는데 다시
아, 25불.
25불이었는데 250불?
25불이었는데 신주 발행을 했다고?
아, 그 정도 아닌데.
아유, 10배?
아, 그래? 응.
1년도 안 됐는데 10배 너무한 거 아닙니까?
5월인데 3월 만에, 3개월 만에
3개월 만에.
아, 3개월. 그러면은 50불?
3개월 만에.
160불.
아, 장난 아니네.
6배가 성장한 거죠.
지금 DLS가 문제가 될 게 아니라 엄청나네, 수익률.
맞습니다. 굉장히 이슈였죠. 네.
엄청 엄청 이슈가 많이 됐어요. 그래서
어디에 납품해요? 걔네는 패티를?
패티요?
햄버거.
응.
그러니까 전 세계 학교, 뭐 콜롬비아 대학교, 옥스퍼드 대학교 이런 대학교 구내식당에도 들어가고, 그리고 TGI 뭐 이런 식으로 그 레스토랑에도 들어가고, 그리고
아, 맥도날드 이런 걸 뚫은 게 아니고? 오씨, 더 커지겠네, 그러면? 아직 맥도날드를 뚫진
그렇지.
아, 맥도날드 절대 안 받겠지.
않았는데?
아니야.
아, 그래?
왜?
그리고
왜?
받을 것 같은데?
아니야.
자기네들 이미 엄청나게 낮은 원가로 생산하고 있는 패티가 있는데 맛을
음.
아니야.
포기하면서까지 그러겠어?
<laughs> 그리고 <laughs> 나
아니지, 비건들이 있으니까.
그리고 얘네가 싫어하겠지.
말해도 돼요?
맥도날드 들어가기 싫겠지, 얘네가.
나 말해도 돼요? 아, 그리고 그냥 일반 마트에서 우리가 사서 먹을 수 있게 마트에도 들어갔는데, 근데 약간 윤 반장이 좀 짚은 것처럼 지금 아직 맥도날드엔 안 들어갔는데
응. 응, 응. 아, 먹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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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맥도날드는 빅맥을 안 들어갔잖아 지금.
아직 롯데리아가 안 들어가잖아.
올해 7월에
<laughs> 롯데리아.
응.
맨하튼점에
응.
네.
맨하튼?
맨하튼에 던킨에 들어갔어요.
음.
던킨?
던킨에
던킨에
던킨의 패티.
왜냐면은
그런 게 있나?
던킨의 조식 메뉴가 꽤 그 소세지, 핫도그 이런 게 들어가요.
네, 조식 메뉴에 그 비욘드 소세지가 들어가면서 요즘에 채식
아. 오.
아.
열풍이 있고 그 해외는 채식 인구가 훨씬 많잖아요.
음.
그쵸.
예.
그러면서 이제 햄버거나 이런 쪽에서도 그 채식 패티, 대체육 패티를 사용한 햄버거 메뉴를 늘리는 추세이고 이들이
이요리.
음.
들어갈 확률이 높다는 거지.
그래, 버거킹도 안 들어갔고 아직 빅맥도 안 들어갔고, 아니 맥도날드 더 커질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움직임이 있다는 거지.
이거 사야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네, 더 커질 거라는 거죠.
내가 봤을 때 사야 된대. <laughs> 이거 지금 사야 된다고.
저도 공감하는 게 제가 진짜 고기를 좋아하지만 햄버거는 비욘드 미트로 들어오면 먹을 것 같아요.
왜?
나도 먹을 것 같아.
왜요? 왜?
그게 크게 차이 안 난다는
예,
크게 차이 안 나서?
거예요.
크게 차이가 안 나니까.
그리고 맥도날드에 대한 불신이 있어. 맥도날드 다큐 좀 보면은 거기에 막 지저분하다.
아, 약간 지저분한 고기들.
아,
응, 응.
아, 내장과 뼈를 다 발라내지 못한다는 그런 선입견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 소들한테 약물 너무 많이, 항생제 같은 걸 너무 많이 투여해서 패티 자체도 되게 건강하지 않다는 얘기도 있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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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그러니까 광우병 관련돼서 그런 이슈들이 이제 있었죠.
그치. 그런데 이건 식물이고 맛도 비슷하면 먹을 만할 것 같은데.
맞아, 맞아.
근데 또 반대로 요즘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 게 이게 식물성 대체육 단백질 그리고 대체육이라고 더 건강한가에 대해 의문을 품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
응, 응.
그러니까 마치 수소차가 친환경이냐라는 것이지.
왜냐하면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
왜냐하면
<laughs>
근데 햄버거를 건강하자고 먹는다는 거니까?
어,
왜냐면 여기는 단순 패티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응, 응, 응.
소세지도 하고 어쨌건 대체육을 하는 거지 패티만 하는 건 아니니까.
어, 하는 건 아닌데. 응.
근데 이런 대체육 자체에 대해서 이제 비판적인 시각들이 있는 거지.
응. 왜?
그들의 근거는 이 대체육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 고기에 비슷한 식감을 내기 위한 첨가물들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응.
아,
그런 첨가물들이 과연 인체에 무해한가?
아.
그건 이제 연구가 필요하죠.
그 첨가물이 뭐예요, 근데?
예.
그건 모르겠어요.
뭐, 근데
색소.
예를 들어 이런 거 아닙니까? 훈제 연어로 알고 있는 게 훈제 향액을 주입하는 거잖아요.
그치.
아,
응.
그쵸?
우리나라에 돌아다니는 빨간 연어는 훈제 연어 맛이지 훈제 연어가 아니거든요.
그치.
아,
근데 이제 그게 과연 훈제 향을 입히는 액이 건강한가?
그러니까 불맛 내는 향들도 있잖아요. 이렇게 탁 넣으면 불맛이 나잖아, 갑자기. 그런 것처럼 예, 숯 향 그리고 불고기 향도 있을 것 같은데.
아, 그 숯,
<laughs>
어,
사실
불고기 소스.
<laughs> 그놈의 불고기.
패티 그 대부분의 구성 성분은
어,
음.
뭐 완두콩이나 코코넛 오일. 코코넛 오일이 그 약간 점도를 잇기 위해 넣는다고 해요.
음. 아.
그리고
음.
음,
감자 전분, 그리고 히킴이 말한 색 같은 경우는
음.
음.
색소를 넣은 건 아니고 그 비트에서 붉은색을 추출해서
아,
아.
넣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그건
그래서
괜찮네.
건강하네?
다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그 비욘드 미트에 실제적으로 먹어본 사람들의 후기를 좀 찾아봤어요.
네.
음, 음,
근데 외국인 같은 경우는 거기는 워낙 향이 세고 막
음, 음, 짜고.
음,
짜고 이러니까 크게 많이 느끼지 못하는데 이제 국내 한국 사람들의 테스트를 보면은
음. 음. 음.
음.
향이 좀 강하다는 평이 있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향이 되게 후추향이라고 해야 되나?
음.
뭔가 이런 센
아.
음.
향들이 있긴 있어서 예, 단독으로 먹기는 좀 세고 좀 햄버거에 섞어서
향신료 향?
음.
먹기에는 나쁘진 않다.
나쁘지 않다? 그럼 딱 조프로 느낌이네. 조프로.
아니 근데
네, 예.
맞습니다.
건강에 과연 이로운가에 대한 의혹은 뭐예요? 그 첨가물
그러니까 모르겠다는 거지 해롭다는 건 아니겠죠.
그러니까
그쵸.
네.
그냥 그 반대파들이 그냥 하는 얘기 같은데.
네, 고기 맛을 흉내내기 위해서 그냥 들어가는 그런 첨가물들에 대한 것들?
예. 음.
근데 하긴 그 첨가물들은 꼭 비욘드 미트만이 아니라 이미
그쵸.
그렇지.
우리가 다 소비하고 있는
이미 그
네,
건데.
소세지에 막 엄청 들어가 있잖아.
네.
그렇죠.
근데 그
음.
응.
비욘드 미트가 이러한 반대 의견에도
맛있죠.
음.
계속 커지는 이유는 그 아까 말한 것처럼 채식 인구가 점점 늘어나고 있고,
음.
음.
그리고 채식 인구 뿐만 아니라 환경 오염에 대해 관심이 많아진 인구가 높아지면서 한
밀레니얼 세대. 음.
음.
번쯤은 먹어보거나 혹은 계속 구매하는 층이 늘어난다는 거죠.
음.
음.
그리고 미국처럼 종교가 섞여 있는 데들은 진짜 뭐 누군 돼지고기가 안 되고 누군 소고기가 안 되고 맨날 치킨만
음. 어.
아, 그렇네.
주잖아요.
맞아, 맞아.
그런 데에다가 넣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왜 치킨은 어떤 문화도 보호하지 않을까?
그렇네.
갑자기요?
<laughs> 너무 그냥 글로벌 모든 지구인들에게
<laughs> 어.
음. 아니야.
소비되고 있어. 닭들은.
아, 그러네.
닭들은 그 누구도 보호하지 않아.
그냥 경박해서 너무. <laughs>
<laughs> 아니, 너무 맛있어서 그래.
닭은 맛있으니까요. 네.
맛있어서.
하여튼 그런 옵션으로서 굉장히 좋은 대안이 될 것 같아요.
맛있어서.
그쵸.
음.
그리고 여기는 상장 전부터 그 2019년 5월에 상장했댔잖아요. 그 상장 전부터 되게 이제 금융권, 이 투자자들한테 이목을 엄청 끌었어요.
음.
음.
아.
왜냐면 예,
굉장히 이쁜 아이템.
음.
이쁜 아이템인데 초기 투자자들이 어마어마했어.
누구였어요?
음.
나 구글이 이렇습니까?
빌 게이츠.
어,
오, 아이, 빌게이츠도 좋아하지.
아, 또 빌게이츠가 그런 거 좋아하지. 어.
게이츠 재단.
게이츠 멜린다 재단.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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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 게이츠랑 그리고 또 의외의 인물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아이, 의외
아, 아니야, 왜 아니야. <laughs>
그래요?
아니야.
맷 데이먼. 맷 데이먼이 또 그 프리우스 타고 다니지 않습니까?
그런 거 엄청 하는데. <laughs>
아, 그리고 또 있어.
<laughs>
아까 히킴이 언급한 사람과 되게 그런데 맥도날드 전 CEO인 덤 턴슨.
누구지? 누구지?
음,
아,
그러니까 맥도날드도 이제
뭐, 아, 진짜.
그러네.
아,
아까 맥도날드 얘기했잖아요.
들어가겠네.
어,
맥도날드에도 이제 그걸 보고 한 거지.
그래, 이거 더 커질 거야. 빨리 사야 돼.
내가 맥도날드를 아는데 이거 필요하다 이런 느낌인 거네.
난,
응.
난 룰루레몬 살래. <laughs>
아니야, 룰루레몬은 내가 봤을 때 한 개고 여기 사야 돼.
애슬레저. 아닙니다. 저도 사는 겁니다.
지금이라도 사야 돼.
왜냐면은 제 생각에도 여기는 더 많이 커질 것 같은 게
음.
맞아요. 저도 커질 것 같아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 패스트푸드점 아직 많이 메뉴 개발이 안 됐어.
아직 안 들어갔다,
그 다음에 그런 급식 같은 거.
근데 급식 같은 거에도 더 많이 들어가 있고 요즘에는 해외 같은 경우는 조프로가 얘기한 것처럼 되게 다양한 종교 집단이 섞여 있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래서 고기를 못 먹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집단에는 여러 가지 옵션을 주는 거지.
맞아. 버거킹과 요즘 맥도날드 핵심이 뭐냐면 그 키오스크예요. 키오스크 통해서 양파 더 넣고 빼고 피클 더 넣고 이런 커스터마이징을 지금 핵심으로 삼고 있는데 거기다 고기도 대체할 수 있으면 이거 어마어마한 거지.
음, 음.
그치.
그리고 이제 저도 저 개인적으로도 이런 게 중요하다고 보는 게 그 후쿠시마 이후에
<laughs> 사람
음.
출처를 알 수 없는 음식물에 대한 거부감이 있어요. 막
음.
어.
되게 싼 집인데 이 돼지 불백이 어디 국산인지 안 써 있어 막.
음. 음.
그러면은 왠지 불안해. 그래서
음.
음.
차라리 그냥 돼지가 아니어도 좋으니 비슷했으면 이런 비욘드 미트를 먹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심지어 이제 후기를 제가 찬찬히 잘 살펴본 결과 되게 높은 부분의 점수는 정말 식감과 그런 게 고기랑 거의 같대요.
음. 네.
음.
어.
그 씹는 식감이 고기랑 진짜 비슷하고 심지어 씹었을 때 그 육즙 같은 게 나온대요. 육즙으로 보이는 것들?
액체. 그것도 뭔가 향신료 아니야? <laughs>
음.
근데 어쨌든 거기서는 색소 붉은 그 붉은색의
첨가물.
음.
고기 색감까지 했다는 건데, 그쵸?
결국 얼마나 재현을 했느냐가 핵심이겠죠.
음.
근데 그거는 이제 비트나 이런 거에서 이제 천연 색소를 쓴 거니까 사실 무해하긴 하지만,
음.
그래서 스테이크를 대체하는 데는 좀 걸리겠지만 패티는 할만하지 않을까.
음. 금방 대체되겠는데? 음.
그래서 이 비욘드미트가 국내에 들어오긴 했어요. 그 동원 어디 갔지?
동원 참치.
동원 F&B에서
음.
50, 50 해서 세웠습니까?
작년 12월에 독점 공급 계약을 맺고 들여온 거예요.
아, 독점권을 갖고 왔군요.
음.
근데 SNS 상에서 처음에 뜨거운 관심은 받긴 했는데 가격이 너무 비싼 거지.
아, 그러면 안
음.
얼마입니까?
되는데.
가격이 패티 한 장 아니고 이제 두 장으로 해가지고 11,900원인데
패티 한 장에?
음.
사실 이거는 그 한우 직거래 장터에서 1등급 한우 등심 그리고 안심 가격이랑 비슷한 거예요.
아, 그럼 또 안 되겠네.
아, 그러면 안 먹지.
그래서 너무 비싼 거야.
안 되겠네.
아직 갈 길이 머네.
어, 어,
근데 이게 수입을 해서 그렇지 만들어야죠.
그래서 가격 저항이 있어요. 그쵸.
어.
네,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야지.
그리고 근데 왜 비싸지? 이게 어차피 콩이잖아.
수입을 해오는 그 물류비죠. 네, 물류비.
아무래도
음.
그러게, 원가는,
물류비도 있고 하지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그 사실은 고기가 더 비싸야지.
않을까요?
왜냐면 고기 사료값이 얼만데. 근데 그거는 미국 고기 같은 경우에 걔네 사료를 엄청나게 그 옥수수 막 엄청나게 대량 생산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싸진 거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싸지겠지 뭐. 그런 식으로 대량
음,
저도 이거는 충분히 싸질 수 있고 하고 보고.
생산하면. 음.
음,
그래서 처음에 동원 F&B에서 들여오고 나서 생각보다 반응이 좋지 않은 거야.
음.
음,
그래서 이제 어쨌건 지금은 뭐 헬로네이처나 뭐 마켓컬리나 이런 식으로 많이 퍼지긴 했지만 아직 국내 시장 같은 경우는 채식 인구 자체가 2%
음.
그래.
3%밖에 없고
맞아. 음, 음,
우리나라는 아직 이르지.
아직은 그 소비자 인식이 그렇게 크게 강하진 않고 관심도가 높지 않아서 국내에서는 아직 힘들다고 해요.
음, 음, 음,
같은 가격에 비슷한 맛이어야 대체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일단 가격이 너무 세.
음.
근데 어쨌든 대체육 시장 자체는 되게 커질 걸로 예상이 된단 말이에요.
가격이 너무 세네.
저도.
그래서 롯데푸드나 뭐 CJ나 풀무원 같은 경우는 계속 대체육 개발을 하고 있어요.
음.
뭔가
근데 이게 결국에는 가격이 괜찮아지면 고기를 대체해서 우리가 소비할 수 있겠죠? 근데 저는 요즘에는 문득 어떤 생각이 드냐면 그 정치적 올바름을 정말 어디까지 추구해야 되는가.
아.
뭐 환경 이런 것도 좋은데 스타벅스 종이 빨대 볼 때마다 어디까지.
음, 음, 음. 어, 트럼프, 트럼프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그 플라스틱을 Make Straw Great Again 해가지고 원래 그 트럼프 슬로건이잖아요.
아, 트위트했습니까?
아니 그걸 실제로 그 빨대에다가 그렇게 새겨서 트럼프라고 이름을 새겨서 빨대를 판매했는데 한 5만 개 뭐 팔렸대요.
판매했어. 응.
동이 났대요.
뭐예요? 플라스틱 빨대 아니면 재활용되는 거?
그러니까 플라스틱 빨대인데 아니 그냥 그 옛날 빨대. 그래서 원래 그 트럼프 선거 캠프 그 슬로건이 Make America Great Again 이거였잖아요.
일회용.
그걸 빗대서 Make Straw Great Again 해가지고 이제 뭐 어디까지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되냐.
레이건 때 거. 예. 트러 그래.
종이 빨대 이제 그냥 플라스틱 쓰면 안 되냐. 오히려 이런 샤이 보수층을 위주로 이렇게
음.
근데
트럼프가 그런 건 많이 했지.
된 건데.
뭐 무슨 뭐 환경 보전 이런 것도 무슨 환경 보전이야 막 이러면서 막 하잖아요.
그래요?
막 응.
아니 근데 저는 환경 보존 쪽으로 나가야 된다고 생각하긴
그러니까 당연히
나도 그렇게 생각해요.
하고 너무 안 좋아.
방향은 아는데 어디까지?
근데 스타벅스 아니지. 스타벅스 종이 빨대는 잘못됐어.
아 그럼 어디까지? 뭐 우리 원시 시대로 가서 살 수는
아 근데
아니야. 근데 아니지, 아니지.
없잖아. 고기도 대체해서 먹어야 돼?
아니지. 그거는 모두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고기 같은 경우는 선택인 거고 뭐 빨대 이런 거는 사실 소비량이 많으니까.
음. 음.
그리고 사실 종이 빨대 말고도 제가 최근에 다른 카페 갔는데 전분으로 만든 생분해 가능한 플라스틱 같은 경우는 플라스틱이랑 똑같아요.
요새 그런 거 되게 많아요. 예.
저는 그냥 이제 빨대를 안 써요.
그래서
그냥 마셔요 다.
거기에 그냥 I'm not plastic이라고 써 있어. 근데 되게 예쁘고 심지어 플라스틱이랑 똑같아.
어. 어.
느낌이.
일단 유어베이즈의 모토 아닙니까?
그럼 그런 식으로 되겠지?
친환경?
We are with you at every moment?
<laughs> 아닙니까?
모토 아닌데요?
<laughs> 아니에요.
당황했어. 당황했어.
네.
하여튼 그래서 대체육 같은 경우는 선택인 거지.
근데 그래서 저는 물론 채식 인구도 우리나라에서도 당연히 오르겠죠. 왜냐면 지금 너무 적으니까. 당연히 오를 수밖에 없고, 그리고 비단 국내 거주인들뿐만 아니라 실제로 외국인들이 한국 와서 뭐 할랄푸드 못 찾아서 고생하는 외국 관광객들 얘기도 이제 많이 드러나 있고 해서 당연히 옵션이 하나 더 있는 건 좋고 그런 시장은 없었던 시장이니까 당연히 성장할 수밖에 없겠지만 과연 저 같은 그냥 평범한 사람까지도 대체육을 내가 굳이 선택해서 먹는, 그래서 대세가 되는 시점까지 가기에는 너무 멀지 않았나.
근데 그건 있는 것 같아요.
아, 사실, 예.
그러니까 맛 이런 걸 떠나서 저도 뭐 고기파잖아요. 엄청난 고기파인데 맛 이런 걸 떠나서 고기를 많이 먹으면 뭔가 몸이 망가진다는 느낌을 받을 때가 많거든요.
예, 예. 망가져, 맞아. 저는
아, 그래요?
예.
심지어,
이제 건강 헬스의 개념이 들어갑니까?
예, 왜냐면은 저 같은 경우 저 완전 핵 고기파인데 제가 한 2, 3년
예.
고기 대결입니까?
전에 예, 고기를 제가 소고기를 진짜 좋아했어요.
저도 핵 고기판데. <laughs> 네.
그래서 진짜 일주일에 4, 5일을 소고기를 매일 먹었어요. 그러니까 몸에서 이상 신호가 와요. 그래서
음.
어떤 식으로 합니까?
병원에 아 너무 더러워서 얘기하기가 좀 그런데.
알겠습니다.
아, 얘기하지 마십시오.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예.
아, 이미 알아버렸어.
예.
어, 뭔지 알겠어.
근데 몸에 이상 신호가 와서 그래서 병원에 가서 검진을 받고 그 다음부터 예, 뭐 하여튼 말하긴 좀 그렇지만 예.
진단이 뭐가 나왔습니까? 알겠습니다.
<laughs> 뭔지 궁금해.
고기를 많이 줄었어요.
음, 음,
그래서 지금은 옛날만큼 고기를 많이 안 먹지만 저 같은 너무 막 고기를 너무 좋아했던 사람 같은 경우는 먹을 수도 있고, 사실 이 대체육 시장이 이 대체육을 대세로 만들겠다 뭐 이런 건 아니에요.
있으면 좋지.
그냥 지금 대체육 시장이 전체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5조래요. 5조인데
고기 시장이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
어마어마하지.
룰루레몬 아까 그 바지가 몇 조였죠, 시장이?
매출 3조.
<laughs> 남성복만 1조 생각하잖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대체육 시장은 지금은 5조인데 아직은 커질 여지가 있고, 그리고 일단은 지금 타겟 자체는 건강에 관심이 많은 사람 그리고
몇 천조 느낌일 것 같은데 고기는. 그러니까
아니,
채식주의자들이니까.
나도 건강이 걱정이 돼. 그러니까 저도 그 뭐 소고기, 돼지고기 다 좋아하지만 치킨도 엄청 좋아하거든요.
저도요.
그래서 막 일주일에 한 두세 번씩 일닭을 할 때가 있었어요. 그러면은 그 다음 날 막
2인 3닭 할 때가 있었죠.
<laughs> 2, 3, 4.
<laughs> 그 다음 날 어마어마한 좀 신호가 오더라고. 그래서 요새 안
아, 그래요?
어떤 신호가?
먹는데
말하기 좀 그렇겠지.
그것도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나도 아래쪽으로.
어.
둘 다 장 트러블 얘기였군요.
예.
근데 이게 그냥 웃으면서 얘기할 정도의 그게 아니에요, 저는.
아니, 어떻길래?
정말
저는 아직
저는
심각했어요.
웃으면서 얘기할 정도예요.
왜냐면은 내가 고기를 좋아해서 많이 먹어봤잖아요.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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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제일 안 좋은 게 소고기고 그 다음 돼지고기, 치킨이야.
그래, 맞아.
음,
오리고기가 되게 좋다고 해서 그 기름이 우리 기름이랑.
예, 소고기는 그
어,
불포화.
기름이 먹자마자 굳어서 진짜 자주 먹으면 몸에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아,
아니, 근데
근데 소고기 기름 진짜 맛있는데.
<laughs> 저는 고기를 저는 그냥 보통 사람처럼 먹어서 이렇게
<laughs>
음, 음,
덕후들은 아니니까 보통 사람으로 먹어서 그런지 한 번도 고기 먹어서 아프다? 뭐 트러블이 났다? 장 트러블
음.
아, 그건 가끔 먹으면
그런 본 적이 없어서 이렇게
그냥 과식이고.
괜찮지.
지금 조집사가
근데 어느덧 체질이 그렇게 고지혈, 당뇨,
근데 너도 모르는 거야. 너도 묘기증 생겼잖아, 갑자기. 그
아, 왜?
모르는 거지, 맞아.
묘기증이 뭐 때문에 생긴 건지 사실 모르는 거지.
갑자기 이렇게 병을 커밍아웃합니까?
아니, 그래.
<laughs>
내 소중한 개인 의료 정보를. 여러분, 저는 묘기증이란 걸 가지고 있어요. 아니, 근데 그래서 제가 조집사 이렇게 되게 심각하게 이게 웃으면서 얘기할 이러면서
네.
예.
응,
도대체 뭐길래 그런가가 그냥 궁금해서 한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특히 고기 같은 건 자주 먹으면 대장암에 걸릴 확률이 되게 높아요.
음.
아.
예, 예. 하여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비욘드미트 앞으로 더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
사자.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여력은 된다면 이걸 우리나라에서 만들어 보고 싶어요.
나도.
아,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개발.
공장을 하고 싶어요.
개발을 하고 있어요.
예, 예.
많이 개발하고 있고 우리나라 그 식품업체들, 뭐 대형 식품업체는 아니더라도 작은 업체들부터 다들 개발하고 있고, 오히려 그게 우리나라한테는 더 호평을 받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향이 더
아, 좀 특허 우리나라 입맛에 좀 더 맞는
아.
세지 않아서.
우리나라 또, 예, 또 양념 많이 해 먹잖아요.
마늘.
예, 예.
<laughs>
아니, 두부는 원래 우리나라 아시아권의 원조 아닙니까?
토fu.
중국 아니면 중국
그렇죠, 그렇죠.
그쵸?
우리나라. 근데 이런 거를 왜 외국에서 먼저 했는지 안타깝네요.
수요가.
왜냐면 굳이 그렇게 고기를 대체할 것까지 굳이 그런 살아야 돼?
우린 토fu 먹으면서 식물성 단백질 대체하면 되니까.
<laughs> 네.
우리는 그리고 그런 비만 관련된 이슈가 훨씬
많이
아, 맞아요.
적죠.
그 정도까지는 아니어서 그래.
없죠. 그리고 채식 인구도 많이 없고 종교도 다양하지 않고.
맞아요. 예.
네. 뭐 미래의 단백질 비욘드 미트?
Future
비욘드 미트?
네.
of Protein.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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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ture of Protein?
<laughs>
실제 <laughs> 아, 이게 아니라 실제 그 비욘드 미트의 슬로건일 거예요.
단백질의 미래잖아, 그건. <laughs> 아, 그래.
아, 그래요?
미래의 단백질.
아.
네. 미래 단백질. 뭐요? Future Protein?
Protein of future 아니야, 그러면?
네, The Future of Protein.
A of B면 B의 A죠.
네.
<laughs> 네, 잘 들었습니다. 저희 진짜 주가도 한번 볼까요? 어떻게 되나 진짜 한번 지켜보는 걸로 하고 조집사가 팔로우
그러니까요.
현재 144달러인데 200 봅니다.
해주시고요. 네, 오늘
네.
네, 1년 이내에 200 봅니다.
200 찍나 한번 보시죠. 네, 여러분들 또 뭐 그렇다고 너무 투자 쉽게 <laughs> 하지 마시고.
너무 질렀나? <laughs> 유사수신 행위가 아닙니다.
<laughs> 네, 저희 이게 <laughs> 네, 저희 다음 시간에도 따끈한 지식한스푼 준비해 놓겠습니다.
<laughs>
한 스푼 하러 오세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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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